십육 강전 다음 경기입니다. 강미진 선수입니다. 스물아홉 살이고요. 회사원입니다. 백이십 점의 점수를 가지고 있고 구력은 오 년입니다. 월드프렌스 소속입니다. 상대하는 선수는 김효진 선수, 역시 같은 나이입니다. 백오십 점, 구력은 삼 년, 바우 쓰리쿠션 클럽 소속입니다. 동갑내기 두 선수끼리의 대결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왼쪽이 강미진 선수, 오른쪽이 김효진 선수입니다. 뱅킹에서는 김효진 선수가 좀 더 쿠션에 가깝습니다.
네, 간발의 차이로 지금
초구 공략하겠고요. 삼 년이 됐기 때문에 뭐 이론적으로는 잘 알고 있을 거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초이스라든가 공을 다루는 데 있어서 이제 그 구력이 많을수록 조금 더 이제 그 디펜스라든가 종합적으로 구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초구는 실패합니다. 이번 대회, 이번 경기까지 네 번째 경기인데 글쎄 초구 성공하는 선수가 지금까지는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초구가 그만큼 이제 보기보다도 이제 어렵기 때문에 그 아무리 고수라고 할지라도
네.
무조건 득점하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자, 강미진 선수 이제 그 첫 큐 스타트가 상당히 이제 부드럽게 잘 나갔습니다. 이렇게 당구를 치다 보면은 이제 사람마다 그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성격이 그대로 이제 나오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스트로크가 이제 시원시원하면은 이제 성격도 그렇고, 스트로크가 부드럽다면은 성격도 이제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강미진 선수.
자, 이번에 원 쿠션으로 노려보는데요. 자, 회전을 많이 주고,
좀 거리가 있네요.
네, 각도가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원 쿠션으로 맞추면서 회전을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저런 공들은 생각보다 각도를 이제 만들어낼 수 없는 공들도 많습니다.
자, 지금 한 점도 서로 못 내고 있습니다. 누가 선취점을 좀 빨리 올려줘야겠는데요.
네, 이번에
들어옵니다.
아, 쓰리 쿠션을 이용해서 득점.
아하.
네, 힘의 안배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좋았습니다.
선취점은 김효진.
그 다음에 원 쿠션이나 투 쿠션으로 약간 끌어서, 자, 원 쿠션으로, 네.
아,
지금 회전을 이제 많이 줬는데 저런 경우는 이제 두께를 두껍게 치면 회전을 많이 주고 두께를 얇게 치면은 회전을 적당히 주고 해가지고, 예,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네.
네, 강미진 선수, 자, 이제 찬스를 받은 것 같은데요.
득점 성공합니다. 일 대 일 동점.
볼들이 이제 생각보다 조금 어렵게 섰습니다. 저런 경우는 이제 밀어치기 시도해서 부드럽게 밀어서, 네, 밀어치기 실력이 이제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잘 쳤습니다. 네.
두께 조절이 이제 조금만 틀리더라도 이제 공의 진로가 이제 예측이 어려웠는데, 예, 정확하게 득점했습니다.
자, 표정이 아주 밝군요. 김효진 선수.
네, 경기를 상당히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투 쿠션을 시도했는데, 네, 지금 저렇게 첫 번째 목적구가 멀리 있기 때문에 멀리 있는 공만 보는 바람에 앞에 있는 그 상대방 목적 수구를 보지 못했습니다.
네. 자, 아무데도 맞지 않아서 좀 허무한 샷을 강미진 선수 기록했습니다. 이 대 일로 앞서 있고요.
자, 이번에 쓰리 쿠션으로 득점.
네. 이 대 이가 됩니다.
네, 역시 김효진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구력이 있다 보니까 그 진로를 이제 정확하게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공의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보고 있고요.
네, 지금 상당히 신중하게 보고 있죠. 지금 이제 잘못하면은 이제 흰 공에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쓰리 쿠션으로, 네.
네.
자, 상당히 어려운 진로였는데 정확하게 득점했습니다. 자, 본인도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오랜 생각 끝에 저렇게 잘 들어가면 정말 기분 좋아요.
그렇죠. 지금 게다가 찬스도 왔죠. 끌어치기를 이용해서, 자, 원 쿠션, 투 쿠션.
아, 찬스가 있는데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네. 자, 지금처럼 이제 회전을 주고 끌어치기가 득점 확률이 높은 반면에 키스의 위험성도 있습니다.
네. 어려운 공 잘 성공시켰는데 조금의 실수가 있었어요.
네, 강미진 선수, 자, 스트로크 상당히 좋고요.
자, 잘 내려오고요. 네. 조금은 속도 차이로 키스를 뺐거든요.
네, 포지션도 좋았습니다.
삼 대 삼 동점입니다. 자, 동갑내기 두 선수들 경기 초반 아주 팽팽합니다.
자, 이번에는 쓰리 쿠션으로 득점해봤는데요.
네.
초이스는 상당히 좋습니다.
동점 김효진.
이번에는 원쿠션으로 끌어치기.
네, 좋습니다.
저렇게 원쿠션으로 끌어치기 하는 공은 적당한 회전을 더해줘야 이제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득점을 잘했습니다.
다시 앞서가게 됐고요.
자, 이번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끌어줘야 되겠습니다. 저렇게 수구가 테이블에 붙어 있고 먼 거리에 있는 공은 그 중간에 이제 회전이 풀리기 때문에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줘서 강하게 쳐서 득점을 해주게 되면은 득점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음.
자, 이번에는 이제 걸어치기를 시도하거나 원쿠션으로 득점.
아.
그래서 지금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그 두께에 대한 그 오차를 이제 극복하기 어려웠습니다.
자, 강미진 실패하면서 김효진 상당히 좋은 기회입니다.
자, 끌어치기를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
네. 자, 쉬운 공은 그다지 실수가 없는 김효진입니다.
자, 이번에 원쿠션 혹은 이제 투쿠션으로.
네.
자, 저런 경우도 직접 맞추는 길과 원쿠션의 길과 투쿠션 길이 이제 양쪽 길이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시도를 상당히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 부드럽게 잘 쳤고요.
김효진 선수의 자세를 보면 좀 허리를 많이 숙이지 않고 있고요.
네, 저렇게 사구를 칠 때는 이제 허리를 이렇게 많이 숙이는 샷과 많이 안 숙이시는 샷에 이제 그 두 가지가 나눠지는데, 많이 안 숙이시는 샷은 이제 공을 각도를 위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이제 종합적인 이제 포지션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그 포지션을 잘 보는 형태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많이 숙인 자세는 두께 조절과 당점 조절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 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네, 장단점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음. 장단점이 있군요. 네. 넉점 디자인은 강미진 선수. 키스는 참 잘 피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포지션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네.
그래서 모아치기 포지션을 잘 구사를 했는데 공이 이제 너무 많이 끌려서 짧았습니다.
자, 강미진 선수가 약간 긴장한 표정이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시합 경험이 없다 보니까 평소 실력을 이제 발휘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쭉 내려와야 되는데 강미진에게 차례가 옵니다.
자, 이런 원, 원쿠션에서는 이제 두께도 중요하지만 우선 거기에 알맞은 이제 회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두께가 약간 얇게 맞으면서 회전을 많이 줬을 때, 그 다음에 두께를 두껍게 맞으면서 회전을 적게 줬을 때, 그 두 가지를 이제 생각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보기에는 이제 쉬워 보일지 몰라도 저런 공들은 이제 그 연습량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네. 아, 여기서 좀 가로막혀 줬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키스가 났더라면 포지션이 더 좋았죠.
네. 자, 삼 대 삼 이후에 계속해서 점수는 김효진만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쓰리 쿠션으로 득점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공들은 초이스를 잘 해주게 되면은 이제 그 확률적으로 상당히 노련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좋네요. 허리우드 전국여성 사구당구대회 십육 강 네 번째 경기입니다. 강미진과 김효진의 대결. 현재 김효진이 앞서 있습니다. 아, 연속 득점 계속 가져가네요.
자, 이번에 그렇죠. 끌어치기를 하면서 지금 큐를 길게 쭉 정확하게 잘 뻗어줘서 득점 확률을 높였습니다.
네. 자, 지금 목적구들이 완전히 대각선으로 서로 벌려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두께 조절에 실패해서 키스가 났습니다.
네. 일곱 포인트 뒤져 있는 강미진입니다.
자, 얇게 쳐서 원쿠션.
아, 네.
네.
아, 레일 타고 잘 따라갔네요.
자, 지금 회전을 주지 않아 가지고 확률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강미진 선수도 이제 못지않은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도 원쿠션 이제 끌어치기 시-, 시도를 하는데, 자, 확률적으로, 자, 저렇게 지금 노란 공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 확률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네. 자, 공격은 성공하지 못했지만 수비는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네, 지금 붙었는데 지금 어떻게 치냐고 지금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붙어 있는지 안 붙어 있는지, 네, 정확하게 성공.
아, 네. 사실 옆에 있는 흰 공을 의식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렇죠. 저렇게 강샷을 했다는 얘기는 그 지금 약하게 쳤을 때는 볼들이 이제 많이 흩어지기 때문에 흩어지는 공은 저렇게 강하게 쳐서 변화를 해주, 시켜주게 되면은 이제 다음 찬스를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십일 대 사. 이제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김효진.
자, 끌어서 네, 회전 조절 정확하게, 정확하게 좋았습니다.
아, 네. 회전 두께 아주 섬세하네요. 열두 포인트 올려놓고 있는 김효진. 아, 여기서는 실패하네요.
네, 자, 그렇죠. 이번에도 이제 끌어치기 당점을 이용을 하는데 그 수구의 이제 속도를 줄여서 부드럽게 맞춰야지만 이제 그 포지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힘 조절을 신경을 쓰다가 나머지 이제 당점에서 이제 미스가 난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 끌어치기 쓰리 쿠션으로 네, 지금 강미진 선수가 이제 몸이 약간 나, 늦게 풀려서 지금 점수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훌륭합니다.
자, 이번에도 끌어치기를 해서 자, 원쿠션으로
네. 자, 연속 포인트가 필요한 강미진인데요. 기회는 다시 김효진에게.
김효진 선수가 이제 비교적 공들이 어렵게 나왔더라도 이렇게 초이스를 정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 쿠션이라든가 지금처럼 이제 비껴치기를 이용을 해서 공들의 득점 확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당구를 지금 사구를 접하게 되면서 그 첫 번째 요건 이제 스트로크가 좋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렇게 지금 득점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초이스들을 이제 많이 쳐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 지금처럼 이제 쓰리 쿠션을 이용해서 포 쿠션을 이용해서 이제 득점하는 장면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유심히 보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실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쓰리 쿠션. 자, 회전 조절 정확했고요. 그 다음에 힘 조절도 좋았습니다.
열세 번째 포인트.
자, 계속 찬스가 이어지고 있죠. 자, 얇게 맞추면서
직접 갑니다.
자, 힘 조절 좋았습니다.
네. 자, 흰공까지는 가지 말아야 할 텐데요.
네, 지금 자, 포지션도 상당히 좋았고요. 저런 경우는 저렇게 그 자신감 있게 두 번째 목적구 정확하게 맞아야 지금 그 파울이 나지 않는 형태였는데 역시 네, 노련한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잘하면은 지금 찬스를 몰아서 경기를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얇게 치면서 회전 조절까지.
네, 훌륭합니다.
자, 볼들이 계속 쉽게 쓰고 있습니다.
연속 득점 계속 올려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사구 경기에서는 어려운 볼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거에 비해서 이렇게 그 찬스가 왔을 때는 다득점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재미가 이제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
자, 연속 오 득점, 여기서 흰 공이 조금 방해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지금 브릿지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만 잘 풀어준다면은 자, 강미진 선수 지금 기대를 한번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직 갈 길이 먼 강미진인데 좀처럼 김효진 선수가 기회를 주질 않고 있습니다.
자, 투쿠션으로.
끌려오나요? 아, 대단합니다.
네, 지금 브릿지가 안 좋은 상태에서 초이스도 좋았고 이제 상당히 처리를 잘했습니다.
자, 이번 공보다 어려운 공이 앞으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승리까지 두 점이 남아 있습니다.
자, 투쿠션으로. 네.
글쎄요, 어려운 공 잘 성공시켜놓고 그보다 난이도가 좀 더 쉬운 공을 실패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회전을 적게 주고 두께가 조금만 틀리더라도 이제 공이 좀 확률적으로 어려운 공이 되겠습니다.
네. 자, 끌려오길 기대했지만,
자, 강미진 선수 심리적으로 약간 위축이 돼서 지금 게임이 잘 안 풀리고 있습니다.
네.
평소 같았으면 저런 공은 지금 잘 쳐낼 수 있었을 텐데 본인도 지금 스스로 웃고 있죠.
십팔 대 오, 큰 점수차 앞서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투 쿠션으로.
네. 자, 매치 포인트가 됐어요. 십구 대 오입니다. 끌려오면, 아, 경기가 끝날 수 있었는데.
자, 그렇죠. 지금 이렇게 직접 맞추는 공에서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아니 저렇게 딱 보기에 딱 뻔히 보이는 공을 못 맞출까 그럴 수도 있는데 저렇게 각도가 크기 때문에 보기보다 생-, 그 확률적으로 떨어지는 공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주로 여성분들은 이제 속도가 약하기 때문에 저런 공들에서 이제 실수가 많이 나는 편입니다.
네.
매치 포인트 계속 이어가고 있는 김효진.
자, 이렇게 확률이 떨어지는 공들에서도 이제 그 지금 쓰리 쿠션으로 보고 있죠. 쓰리 쿠션으로 확률을 높여서, 자,
네. 아, 그런데.
자, 맞지는 않았지만 지금 파울이 되긴 했지만 정말 이제 그 멋있는 공이었습니다.
자, 파울이 되네요. 네.
자, 강미진 선수 지금 테이블에 첫 번째 목적구가 붙어있는 공인데도 지금 아, 정확하게 시원하게 처리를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찬스를 몰아서 다득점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자, 지금 포지션 좋고, 그래서 포지션 같은 경우도 지금 첫 번째 목적구를 강하게 때려서 그 한 바퀴 돌아와서 이제 찬스를 잡고 있습니다. 자, 얇게 맞추면서 부드럽게, 자, 볼들이 지금 아직 멀리 도망가지 않았고요.
쿠션에 많이 붙어 있는데요.
네, 지금 쿠션에 붙어서 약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런 경우는 이제 큐의 각도를 세워서 여기서는 생각보다 조금 더 속도를 빠르게 해줘야 공을 이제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아하.
지금처럼 이제 찍어서 치는 공은 큐가 나가는 이제 그 길이라든가 큐를 길게 뻗느냐 짧게 뻗느냐에 따라서 두께가 많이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감각적인 능력을 키워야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 끌어치기 쓰리 쿠션. 자, 끌어치기를 했는데, 자, 여기서 네, 득점이 될 뻔했습니다.
아, 키스가 났고요. 아홉 수에 걸려 있습니다. 계속 십구 점에 머물러 있고요. 강미진 더블 스코어로 뒤져 있습니다.
자, 강미진 선수 지금 자세는 상당히 이제 안정적으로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공을 하나도 못 맞췄지만 그래도 이렇게 두께 조절 저렇게 얇게 맞춰야지 공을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선택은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효진 선수 여기서 이제 투 쿠션을 이용을 해서, 자, 투 쿠션 혹은 이제 쓰리 쿠션 이용해서 확률을 높였습니다. 확률을 높였는데, 네, 테이블 상태가 이제 조금 짧아져서 이제 각도를 맞추지 못했습니다.
네.
강미진 선수, 가산동에서 당구동호회 월드프렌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이제 여성분들도 동호회에서 이제 활동을 많이 해가지고 그 당구를 보다 더 이제 그 깊이 있게 즐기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고수가 치는 걸 많이 봐야 빨리 늘기 때문에 전문적인 이제 그 학원에 다녀서 이제 당구를 배운다든가 혹은 동호회나 아니면 그,
네, 그렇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 원쿠션 시도를 했는데 너무 많이 끌렸습니다.
아, 네. 자, 여기서 아홉 수를 털어버릴 수 있을지 김효진 선수, 네, 그렇죠.
네, 찬스가 지금 왔죠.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생각보다 두께를 얇게 조준을 해서 그 두껍게 쳤을 때 오차를 줄여야 되겠습니다.
아하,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확률적으로 두껍게 치는 것보다는 얇게 쳐서 원쿠션을 맞든지 직접 맞든지 초이스는 좋았는데 너무 얇았습니다.
네.
자, 강미진 선수 이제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김효진 선수 열아홉 점까지는 참 잘 어울렸는데 거기서 머물러 있습니다.
자, 이번에 그 대담하게 자, 빈 쿠션을 이용해서
아, 대담하게 공이 계속 가네요.
네, 지금, 지금 같은 이제 뱅크샷 같은 경우는 그 볼들이 가려져 있을 때 충분히 이제 시도해 볼 만합니다. 자, 찬스를 받아서 끝낼 수가 있을까요?
끝납니다.
네, 마무리 좋았습니다.
김효진이 팔 강에 진출합니다. 자, 강미진 선수와의 대결, 뭐 압도적인 우세를 보였고요. 그 점수를 한 점 한 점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자, 이런 이제 쓰리 쿠션 같은 경우도 이제 초이스가 상당히 좋았고요.
네. 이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자세로 말이죠. 공의 각도를 잘 잡아나갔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키스를 피하면서 자, 쓰리 쿠션을 득점.
네.
자, 확률을 높이는 원, 투 쿠션 샷. 힘 조절 좋았고요.
마지막에 공 성공시키면서 팔 강을 결정지었습니다.